사랑합니다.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목사입니다. 레위기 21장 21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계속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교훈하시는데 거룩함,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실 레위기에서는 거룩이라는 단어가 80여 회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거룩이 레위기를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임을 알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온전하시고 흠이 없으심을 생각할 때 그의 백성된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온전하고 흠이 없어야, 곧 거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21장은 특히 제사장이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낼 것인가, 바로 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중간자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었지요. 그래서 백성을 대표해서 백성들의 입장을 하나님께 대변하는가 하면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을 백성들에게 나타내는 역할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자, 앞에서는 제사장의 업무를, 그러니까 제사 의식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야 했다면, 여기서는 제사장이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낼 것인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제사장 제도가 없는 오늘도 여전히 중요한 이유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대하여 하나님을 드러내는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셨죠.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고 세우심을 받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드러내는 사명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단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 구약의 모든 말씀이 항상 그렇죠. 항상 그 의미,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을 때의 사회적, 문화적인 환경을 살펴서 그 의미를 드러내고 그 정신을 잘 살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사장은 시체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결혼할 때도 배우자를 잘 골라야 했습니다. 가족들 관리도 잘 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오늘 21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흠이 있는 사람은 성막에 들어가 섬기는 제사장이 될 수 없었습니다. 아론의 후손이라면 당연히 제사장이 될 수 있었지만 뭔가 흠이 있거나 장애가 있는 사람은 될 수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할 한 가지가 있죠. 신체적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무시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사람은 성막과 관련된 일이 아닌 다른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의 완전함을 요구하신 것뿐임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영적 제사장 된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흠이 없도록 힘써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렇습니다. 흠없게 보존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감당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인 것을 기억하면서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잘 드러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찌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불러 자녀 삼아 주시고 이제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거룩하여 흠없이 보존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잘 드러낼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 하나님 붙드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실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